말랑말랑한 거 좋아해요?
저 딱딱한 것도 좋아해요.
여, 여기가 더 귀여운데.
귀엽죠? 감사합니다. 뜨뜨.
제트.
제트, 제트.
꽃버스다. 안돼, 나한텐 제트가 있는데.
바람 피는 거야?
얘들아, 만 명까지 얼마 안 남았다. 구독 좀 해주라.
저 한, 한 병 반 먹었습니다.
오, 많이 드셨네.
저 그렇게 많이 안 먹었는데.
그러고 보니까 그때 추석 이후로 방송 한번 키셨나요?
네. 집에서 기다리고 있을게요. 치지직 하삐루도 보러 가죠. 아유, 음, 아, 음, 네.
안 그래도 키지도 않으셨는데 팔로워가 그래도 조금 늘어나 있더라고요.
맞아요. 여러 명 들었어요.
구독?
아까 햄찌 볼 말랑말랑.
말랑말랑한 거 좋아해요?
아, 저 말랑말랑한 거 좋아해요. 저 딱딱한 것도 좋아해요.
<laughs> 뭔가 애써하신 것 같은 느낌이 들긴 한데.
아, 아, 네? 왜요?
아니 아니 아니에요.
아, 왜요? 아, 어,
오케이, 너 탈락.
<laughs>
어,
진짜 너무하다. 아, 이렇게 저를 꼬시겠다?
아, 님 거예요?
아, 제 거예요.
맞아요. 더 뺏어야겠다라는데요?
에? 어딜 빼서, 어딜 빼서.
저라는 소유권이 이제 삐루님한테 넘어갔군요.
맞아요, 맞아요.
자, 데려가세요.
좋아요, 좋아요. 아니, 좀 무거운데?
히... 에, 에, 에?
믿고 있을게요.
아니, 오지 말라고.
오지 말라고.
아, 가, 가봐요, 한번.
어?
아, 그.
아니, 너 때문에 죽었잖아. 빨리 안 살려?
세이지님 살려야죠.
어, 맞아. 아, 뭐, 내가 세이지지. 아!
<laughs> 아, 살려주세요.
아, 잡아주세요. 잡아주세요.
아, 아니, 이거, 이걸 못 잡아?
아, 헐, 헐. 와, 어?
와, 와, 진짜 못한다.
와? 왜 사람 시체를 그렇게 쳐다봐요? 아, 울지 마요. 더 못생겨지니까. 아, 참나. 어, 짠내 겁나 나네?
<laughs>
아, 힐링된다. 어, 여, 여기가 더 귀여운데.
귀엽죠? 감사합니다.
<laughs> 칭찬해줬으니까 자, 보상 받을게요. <laughs>
아, 귀여워. 앞에. 음, 나이스.
와! 아하.
하고.
나도 술 마신 건 아닌데.
<laughs> 어, 술 마신 거 아니죠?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나이스.
나이스. 수고했어요, 클로버님.
수고했어요.
네네.
에반데?
꼴 좋다.
<laughs>
이게 게임이지. 아, 내 술을 혼자서 드셨을 리는 없고. 야, 역시 인싸녀.
네. 네, 저 왔어요.
아싸라면서 바,
진짜 오랜만에 모은 건데.
밖에 나가면 남자들이 빠글빠글.
아, 그건 아니고. <laughs> 저 남자 없어요.
하긴 남자들이 오면 아, 이 여자는 나 정도로 감당 못해 하면서 이제 호강이 빛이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아, 진짜 아닌데.
<laughs> 뭐 하실래요?
저, 뜨뜨?
네네. 제트.
뜨뜨. <laughs> 제트, 제트.
<laughs> 오케이, Z, Z.
어.
너무 너무 좋아요. 너무
헐, 꽃버스다. 아, 근데 나한텐 Z가 있는데.
<laughs> 아, 그래서 바람 피는 거야?
<laughs> 하지만 전 제트가 있어 라고 말하려고 했는데.
아, 진짜. 그쵸?
예, 예, 네네네.
질투할 뻔.
여기 있는 여자를 한번 꼬셔볼래요? 제가 지켜봐드릴게요.
여기 있는 여자요?
네, 마이크 한번 키시면 바로 그냥 다들 넘어갈 것 같은데?
다들 티원 응원해주세요.
티원 응원할게요.
나도, 나도.
저도 응원해주세요.
아, 티원 응원해주세요.
저, 저 제트랑 함께 할 건데 응원 좀요.
화이, 화이팅.
감사합니다.
진지하게 할 말이 있어요.
아, 제트님 너무 아쉬웠다. 세이지님도, 아, 체임버님도.
저런.
어, 뭐야? 엥?
어때요?
이거, 이거 주라는 거 아니에요?
어, 그러게요. 아, 한번 던진다! <laughs>
<laughs> 어, 뭐지?
제트 빨리 응원해주세요. 일로 와봐요.
화이팅!
화이, 화이팅, 화이팅.
나이스.
화이팅! 어! 이거 샀, 어, 네네.
어때요? 반하겠죠?
근데, 따, 다른 사람 향기가 나는 것 같은데?
음, 그건 잘 모르겠네요. <laughs> 진출을 걸려고 하기에는 너무나들 어려 보인다.
어, 어, 그래요?
목소리가 어려 보여요.
어린 사람이 성숙하고, 나이 좀 있는 사람들이 좀 어리던데?
혹시 본인 포함인가요?
아, 저요?
네.
네?
<laughs> 아닌가요? 아님 말고. <laughs>
아, 저, 저 어려 보이는가요?
확인해도 돼요?
확인해봐도 되냐고요?
예.
어떻게 확인해요?
아, 그렇게 궁금해요?
아, 네네.
<laughs> 아, 농담,
궁금해가지고.
제트님, 제트님, 뭐 할까요?
농담. 예, 예. 어, 나가세요.
어, 그건 뭐 좀 심한데?
엔트리에서.
엔트리선?
어, 엔트리에서.
말 너무 심. 말이 너무 심해요, 저한테.
그니까. 그니까요. 아, 네온해서, 아, 웨리 좋은데요? 야, 좋다, 좋다.
이거 좋아요?
어, 좋다, 좋다.
이거 좋아요? 미,
하지만 나는, 아, 아 미안하다.
감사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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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그렇게 됐다.
울어?
아, 못생겨져. 울지 마요. 확실히 텐션 높으시네. <laughs> 아니면 평소에 이거보다 더 높으신가요?
그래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제 왜 이래, 제 건데.
왜 이래, 내 건데.
왜 이래, 제 건데요.
제 건, 제트님, 제 건데요.
탐내지 마세요.
눈 마주치면 사귄대요.
하, 이미 내 옆에 있어.
미팅?
아이씨! 먼저 보실래요?
어, 뭐야?
왜요?
왜 이래, 배가 보여요.
어때요?
오.
섹시해요?
아, 근데 피부색이, 음.
이거 어때요?
오.
어! 어, 저, 어?
오, 그렇지, 뭐예요?
헐.
헐.
어, 반했어요?
와, 지금 반하다 못해 그냥 제가 임신할 뻔했는데요?
아,
<laughs> 아, 아, 아이가 나오려고 해요. <laughs> 해주세요.
아, <laughs>
<laughs>
저랑 같이 뜨거워지실래요?
지하시니까 경상도 사투리가 자주 들리네?
아, 저 사투리 많이 썼어요?
괜찮은데요?
아, 괜찮아요?
오히려 좋은데요?
아, 그래서요? <laughs> 사투리 쓰는 요새 어때요?
확실히 많이 쓰셔도 될 듯?
내 굿을 만질래?
움직이던가 감전되던가.